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갤럭시 유저들이 항상 갖고 있던 불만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One UI에 언젠가부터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된 삼성 기본 탑재 앱 광고인데요. 아, 이거 진짜 짜증났거든요. 날씨를 보려고 날씨 앱을 들어가면은 위에 광고가 떠버리고, 앱 업데이트를 하려고 갤럭시 스토어에 들어가면은 팝업 광고와 영상 광고까지 아주 2단 콤보로 광고가 때려 박히느라 저 포함해서 정말 많은 갤럭시 유저분들께서 은근히 좀 짜증이 나셨을 것 같은데, 드디어 이 광고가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갖고 제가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제 노트 10 플러스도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그동안 광고가 깔려있었던 삼성 기본 앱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날씨 위젯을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면, 이야, 이걸 드디어 없앤다. 거의 한 1년 넘게 본 것 같은데 여기 상단에 있었던 이 날씨 앱의 광고가 드디어 없어졌습니다. 이게 막 정말 날씨랑 상관없는 광고들도 많이 나왔어요. 광고 도입 초반에는 그나마 이제 날씨 관련 정보 이런 유튜브 광고가 뜨거나 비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다, 약간 이런 공익적인 그런 광고도 떴었는데, 점차 이게 광고가 심해지더니 그냥 아무런 상관없는 <laughs> 정보들도 여기 막 많이 떴었거든요. 근데 날씨 앱에서 이게 없어지니까 아, 드디어 날씨 앱에 이런 제대로 된 UI 디자인도 볼 수가 있네요. 훨씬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다른 아이폰 날씨 앱이나 삼성 One UI 초반 버전 아니면 삼성 익스피리언스 시절 날씨 앱과 비슷하게 이게 현재 날씨에 맞춰갖고 날씨 상태가 바뀌더라고요. 지금은 그냥 흐린 구름이 낀 날씨이기 때문에 햇빛과 구름이 있는 이 디자인으로 나와 있고요. 아마 비가 오면 또 비 오는 모습으로 바뀔 거고, 눈 오면 눈 오는 걸 또 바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비슷한데 상단에 있었던 광고가 아닌 약간 정보성 컨텐츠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 조그만하게 바뀌었고요. 비슷한 게 또 밑에 있죠. 오늘의 날씨, 미세먼지 예보, 추천 영상, 이런 거는 있는 게 뭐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날씨 앱은 깔끔해졌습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고, 그러면 다음으로 또 광고가 많이 붙었던 앱이 하나 있습니다. 삼성 헬스인데요. 삼성 헬스도 건강관리 앱이지만 건강관리랑 상관없는 그런 광고들도 많이 붙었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상단 배너가 삼성 헬스는 남아있어요. 아까 날씨 앱은 아예 없어졌었는데 삼성 헬스는 남아있고, 이거는 뭐 광고라고 볼 수도 있겠죠. 갤럭시 워치 4 최초 체험단 신청했다면 지금 바로 미션을 시작하세요 라는 건데, 이 갤럭시 워치 4 최초 체험단 같은 경우에는 삼성 헬스랑 연동돼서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워치 4 최초 체험단을 하신 분들한테는 이 배너가 있는 게 오히려 접근성이 좋을 수도 있어요. 삼성 헬스도 사실상 정말 삼성과 관련 없는 자동차 광고라든지 아니면은 뷰티 제품 광고라든지 이런 거는 없기 때문에 삼성 헬스 역시 광고가 빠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벌써 두 가지 앱에서나 광고가 이렇게 빠진 거 보셨고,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 게 가장 맨 처음에 광고가 들어갔던 삼성 기본 앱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삼성페이인데요. 이거는 아무래도 금융 관련 앱이기 때문에 뭔가 수수료 아니면은 서버 운영비 이런 게 확실히 조금 더 다른 서비스들에 비해서는 들어갈 것 같아서 IT 커뮤니티에서도 삼성의 광고를 넣을 때 삼성페이에 광고 넣는 거는 그나마 지금 좀 많이 이해를 하고 계시거든요. 일단 이 홈에는 원래도 광고가 잘 안 뜨긴 했습니다만 원래부터 카드 고르는 창 바로 위에 광고 배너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떨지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아직 남아있네요. 삼성페이에서는 근데 뭐 있어도 뭐 이해가 아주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삼성페이는 옛날부터 광고가 붙어 있었고요. 뭐 이것까지 없어지면은 정말 좋겠죠. 왜냐면은 삼성페이도 처음 론칭했을 때는 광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정말 깔끔하게 샥 밀어 올리면은 세로형 디자인으로 카드가 쫙 올라오는 이런 깔끔한 맛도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광고를 더 뺀다고 치면 삼성페이까지 빼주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혜택 쭉 가면은 광고가 또 있죠. 아, 사실 이건 좀 아쉽다. 왜냐면 이런 게임 광고가 제일 짜증나요. 여러분들 인앱 광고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특히 뭐 게임 같은 거 하고 나면은 게임 중간에 또 게임 광고가 나오죠. 그런 거 진짜 제일 짜증나는데 좀 이런 광고는 안 띄워줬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아까 그렇게 자동차 광고 이런 거는 그래도 괜찮거든요. 광고를 해도 짜증나는 광고 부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제외하고 보여주면 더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삼성페이는 광고가 아직 남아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또 게임 런처도 굉장히 광고가 많이 붙어있던 기본 앱인데 한번 얘도 봐보도록 할게요. 게임 런처, 아, 역시나 이 위쪽 상단에 광고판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죠. 여기 보시면은 이거 광고고요. 이 위에 광고고, 그 다음에 밑에 지금 인스턴트 게임, 이것도 광고라고 보면 광고죠. 한 화면에 지금 광고가 두 가지 칸으로 나눠져 있고 정작 내가 설치되어 있는 게임은 여기 중간에 한 줄만 보이기 때문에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게임 런처는 게임을 한 곳에 모아서 내가 좀 간편하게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편하게 실행할 수 있도록 좀 모아놓은 건데 정작 이렇게 내 게임보다는 광고나 다른 인스턴트 게이밍 위주로 UI가 구성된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이렇게 밑에서 위로 쓸어 올리면은 라이브러리가 전체가 뜨긴 하지만 이 광고가 조금 더 없어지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지금 삼성페이랑 게임 런처까지도 광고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갤럭시를 쓰면서 가장 짜증났던 앱 광고를 고르자면 저는 갤럭시 스토어를 꼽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앱 들어가자마자 팝업 광고가 뜨고요. 그 다음에 팝업 광고를 닫고 나면 상단에 배너 광고가 동영상에 나오면서 거의 화면의 한 3분의 1, 거의 절반 가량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이거 나름 좀 짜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갤럭시 스토어도 한번 광고가 없어졌는지 보도록 할게요. 아, 팝업 광고 뜨고요. 팝업 광고 닫고 여기 지금 거의 한 3분의 1 정도가 게임 광고로 차지가 되어 있는 거죠. 빠른 시일 내에 이 광고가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전체 화면일 때는 영상 광고가 나오다가 이렇게 올리면요, 배너 광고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넘기면 이거 다 게임 광고거든요. 물론 스토어에는 당연히 광고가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laughs> 광고판이 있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앱으로 넘어가도 그래도 이거는 앱 광고보다는 추천하는 배너가 많기 때문에 그나마 좀 봐줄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갤럭시 스토어랑 연관돼서 테마 스토어도 한번 광고가 있는지 없는지 보도록 할게요. 테마 스토어도 보면요, 상단에 일단 배너가 있고요. 여기에 아까 갤럭시 스토어랑 거의 비슷하게 카테고리 추천만 있는 것뿐만 아니라 아까 갤럭시 스토어의 게임 탭처럼 이렇게 게임 광고도 있네요. 테마를 보려고 왔는데 내가 왜 게임 광고를 봐야 되는지 조금 이해가 안 가긴 하죠. 그래도 밑에 내리다 보면은 광고가 더 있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삼성의 기본 앱에서 광고를 빼기 시작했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정말로 광고가 빠졌는지 직접 살펴봤는데요. 일단은 기본 날씨 앱과 삼성 헬스에서는 광고가 빠진 것 같고요. 삼성에서 광고를 빼겠다고 말한 만큼 앞으로 계속 광고가 빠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